혹시 통신사 때문에 속 끓여본 적 있으세요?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돈인데 뭔가 억울하게 요금이 더 나왔을 때 정말 답답하죠. 오늘은 바로 그 답답함을 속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하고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경험 혹시 없으신가요? 통신사나 인터넷 회사에 전화해봤자 계속 뱅뱅 돌리고 앱스토어 결제 문제는 대체 어디에 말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정말 애태우셨던 경험 말이에요. 맞아요. 이거 절대 여러분만 겪는 일이 아닙니다. 무료나 특별 할인이라는 말에 솔깃해서 계약했는데 나중에 청구서 보고 뒤통수 맞은 것 같은 기분 정말 많죠. 특히 우리 부모님 세대는 더 걱정해요. 그저 요금 좀 물어보러 대리점에 들르셨다가 뭔가 복잡한 설명에 떠밀려서 원치도 않는 계약을 덜컥 하게 되는 안타까운 경우도 정말 비일비재하거든요. 하지만 말이죠. 이제 더 이상 혼자 끙끙 앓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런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잘 몰랐던 아주 강력하고 공식적인 심판이 존재하거든요. 바로 통신분쟁조정위원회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나요? 쉽게 말해서 소비자와 기업 사이에서 딱 중간에 서서 공정하게 판결을 내려주는 우리 소비자들의 든든한 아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이 강력한 제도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볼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내 문제가 이 위원회에서 다뤄줄 수 있는 사안인지부터 확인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범위가 엄청 넓어요. 불공정한 계약이나 뭐 인터넷이 너무 느리다 이런 건 기본이고요. 약속이랑 다른 요금이 나왔다거나 심지어 앱스토어에서 나도 모르게 돈이 나갔다, 환불을 안 해준다 이런 것까지도 다 해당됩니다. 이 중에 하나라도 걸리는 게 있다면 여러분은 충분히 도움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다만 위원회가 만능 해결사는 아니라는 점은 알아두셔야 해요. 예를 들어서 그 불친절한 직원을 혼내주세요 라거나 무조건 사과하게 만드세요 이런 건 안 됩니다. 대신에 부당한 계약을 없애거나 내 돈을 돌려받는 것처럼 아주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곳이라는 걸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중에 딱 하나만 기억해야 한다면 바로 이거예요. 내가 겪은 일을 명확하고 논리적으로 정리하는 것. 생각해보세요. 조정위원은 여러분의 상황을 전혀 모릅니다. 여러분 편도 통신사 편도 아닌 완전한 제삼자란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내 상황을 조리 있게 잘 설명하느냐에 모든 게 달려 있어요. 잘 정리된 이야기가 바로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겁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전혀 없어요. 그냥 이 일곱 가지 질문에 대해서 하나씩 답을 적어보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그리고 그 결과 어떤 피해를 받는지. 이것만 채워나가면 마법처럼 내 주장이 완성됩니다.
자, 실제 사례를 보면 이게 확 와닿으실 거예요. 어느 어르신 부부의 이야기인데요. 판매원은 월 요금이 똑같다고 약속했지만 현실은 삼십육 개월짜리 기기 할부금이 떡하니 추가됐죠. 이게 무엇을, 즉 약속과 현실의 차이입니다. 그럼 이게 왜 부당할까요? 가장 중요한 정보인 할부금을 고의로 숨겼기 때문이죠. 그 결과는요? 매달 돈은 더 나가고 멀쩡히 쓰던 폰까지 보상 없이 빼앗기는 피해를 입으셨죠. 어때요? 이렇게 정리하니까 상황이 한눈에 딱 보이죠. 여러분의 이야기도 이렇게 핵심만 명확하게 정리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내 이야기가 완벽하게 준비됐다면 뭐 거의 다 끝난 겁니다. 이제 실제로 신청을 해야 하는데 전혀 겁먹을 필요 없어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거든요. 준비물은 딱 이 정도? 우리가 방금 일곱 가지 질문으로 정리한 내 스토리, 그리고 그걸 뒷받침할 증거 몇 개면 충분해요. 계약서나 청구서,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 같은 것들이요. 그리고 여기서 진짜 좋은 소식. 아까 우리가 공들여 정리한 그 이야기 있죠? 그게 바로 신청서의 신청 이유 항목이 됩니다. 따로 또 쓸 필요 없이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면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뭘 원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딱 한 문장으로 요구해야 합니다. 그냥 잘 해결해 주세요 이게 아니고요. 언제 맺은 이 계약을 취소하고 얼마를 환불해달라 이렇게 딱 잘라서 단호하게 말이죠. 자, 신청서까지 다 냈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그냥 마냥 기다리면 좀 불안하잖아요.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제가 미리 싹 다 알려드릴게요. 전체 과정은 이렇습니다. 신청서가 딱 접수되면 위원회에서 양쪽에 연락해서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하고 사실관계를 확인해요. 그리고 보통 육십 일, 즉 두 달 안에 자, 양쪽 다 이 정도에서 합의하는 게 어떻습니까? 하고 공정한 해결책, 조정안을 내놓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정말 반드시 기억해야 할 숫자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십오입니다. 위원회로부터 조정안을 딱 받잖아요. 그럼 그걸 받아들일지 거부할지 결정해서 알려줘야 하는 시간이 딱 십오 일 주어집니다. 이 골든타임을 놓치면요, 그냥 자동으로 나는 이 제안이 싫어요 라고 거부한 걸로 처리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십오 일 달력에 꼭 표시해 두셔야 해요. 이 제도의 가장 강력한 힘이 바로 이겁니다. 만약에 나와 통신사 양쪽 모두가 조정안을 오케이 하잖아요? 그럼 이 결정은 법원의 확정 판결과 똑같은 법적 효력을 갖게 됩니다. 복잡한 소송까지 가지 않고도 법적인 해결을 보는 거죠. 엄청나지 않나요? 더 이상 부당한 요금 때문에 혼자 속상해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이야기를 시작할 시간입니다.